안녕하세요. 연수왕냉면 티비 이범주입니다. 아, 제가 어, 가게를 운영하는 입장으로 지금 아침밖에 시간이 안 돼서 아침에 카메라를 켰고요. 어, 아침서부터 분명히 각자의 이제 책임감을 어깨에 지고 부단히 노력하고 계신 자영업자 모든 사장님들 응원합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어, 어, 얼마 전에 어, 제가 본 뉴스 중에 가장 저, 제 입장에서 기억에 남는 거는 작년 한 해, 어, 폐업한 사업자가 백만 개가 넘죠. 아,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근데 또 그 뒤에 충격적인 수치가 하나 더 붙죠. 개업, 그러니까 개업 창업한 수, 수치는 백삼십만 개입니다. 삼십만 개가 늘었죠. 백만 개 사라지고 백삼십만 개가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이 자영업이라는 것이 이제 점점 경쟁이 심해지고 있다. 근데 이 자영업을 해야 되는 이 환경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아, 그러니까 그냥 그냥 해볼 생각으로 해-, 오시는 분들이 크게 후회하고 많이들 나가십니다. 어, 이게 만만치 않은 시장이에요. 어, 진짜로 엄청난, 아, 전쟁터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그냥 쉬운 겁니다. 근데 이게 막상 들어와서 점점 많이 알고 생각을 하면 할수록 여기 장난 아니에요. <laughs> 그렇다고 해서 뭐 체인점을 해서 체인점을 등에 업고 뭐 장사를 하면 쉬워 보이지만, 아, 끝이 안 좋습니다. 대부분 체인점들도 비즈니스예요. 끝까지 사장님들 책임지지 않습니다. 어, 이건 다 두서없는 얘기고, 제가 오늘 그, 어, 제가 뉴스에서 봤던 그 폐업하는 것보다 창업하는 수치가 많다 이 얘기를 드리는 거는, 음, 제가 저희 가족들과 이제 이 냉면집을 나름 한 동네에서 이십오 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예전부터 그러니까 저희는 아, 냉면 팔고 하다 보니까 여름에 많은 손님들이 그래도 꾸준히 찾아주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큰 기복 없이 계속 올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었죠. 아, 그러니까 형이나 저랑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좀 진지하게 좀 생각을 하고 상의를 하는 편인데, 어, 뭐 파고 들어가면은 그냥 너무 기본적인 얘기로 가게 되는데, 근데 그게 사실이죠. 제가 저희 가게가 그래도 나름 여태까지 큰 기복 없이, 어, 유지할 수 있었던, 어, 이유 크게 두 가지를 얘기하면은, 아, 뭐 어차피 다 일맥상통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맛이고, 두 번째는 생각의 출발점이 손님 입장입니다. 이거를 이제 구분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이제 맛을 먼저 말씀드리면, 맛, 음식 장사의 그냥 시작과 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어, 맛은 그냥 기본으로 하셔야 됩니다. 맛이 없으면 뭐 여러 가지 뭐 소비자들을 이제 만족도를 높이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한 구십 퍼센트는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맛, 맛이 없으면 그 다음에 없습니다. 서비스고 뭐 위생이고 뭐 가격, 양 이런 거 뭐 다 소비자들 그냥, 그냥 신경 안 씁니다. 맛 없으면. 맛이 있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가격도 적당하고 양도 푸짐하고 그 다음에 뭐 가서 먹는데 서비스도 무난하고 그 다음에 가게가 위생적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합쳐지면서 이제 고객의 만족도가 높아져서 이제 재방문율이라는 게 나오는 거죠. 이거는 나중에 말씀드리고, 어쨌든, 어, 이 맛이라는 것이 엄청 중요한데, 이게 또, 아, 말로 표현하자면은 이게 엄청나게 또 애매합니다. 맛있다. 응. 그러니까 제가 맛있는데 소비자는 맛없을 수도 있죠. 그리고 뭐 A, A가 맛있는, A가 맛있는데 B는 맛없을 수도 있고, 뭐 A, B, C가 맛있는데 D는 맛없을 수도 있고, 그죠? 이게 그러니까 정확한 수치로 어떻게 맛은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맛있다, 맛없다, 그, 그 정도죠. 엄청 맛있다? 뭐 하여튼 이게 뭐 정확하게 수치로 뭐 딱 정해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개인별로 뭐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입맛이 이것을 뭐 정확하게 표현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근데 맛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은 그 기준을 누가 잡아야, 예, 예. 맞습니다. 사장님의 입맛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아, 모두의 맛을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사장님들의 입맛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맛있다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소수가 좋아하는 입맛을 가지고 계신 사장님이 나는 이게 세상에 제일 맛있어 하고 근데 그걸 팔았는데 소수만 좋아하게 되면 가게를 돌릴 수가 없겠죠. 또, 어, 어, 만약에 여러 사람 중에 가-, 대부분의 사람이 대중적인 입맛이라고 할게요. 대중적인 입맛을 쫓아야 됩니다. 그래야 매출이 늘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소수의 입맛이라든지 아니면 그러면은 뭐 뭔가 방법을 찾아야겠죠. 왜냐하면은 회전율이라든지 가게 방문한 손님의 수가 어쨌든 적으니까 뭐 가격을 올리든 고급화를 시키든 특화를 시키든 해서 사장님이 가게를 운영하는데 필요한 매출을 어느 정도 맞출 수 있게끔 세팅을 하셔야 되는데 그건 쉽지 않습니다. 진짜로. 진짜로 엄청 진지하게 들어가셔야 되고 엄청 엄청나게 힘든 여정이에요. 그런 길은. 그러니까 만약에 사장님의 입맛이 소수에 속하는 입맛이다 그러면은 장사하시면 진짜 힘든 겁니다. 이거를 계속 누군가한테 어, 자문을 구하면서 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은 저희가 이제 이십오 년 동안, 아, 너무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네요. <laughs> 웃으면서 얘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가뜩이나 인상도 안 좋은데. <laughs> 저희가 그러니까, 어, 이십오 년 동안 이제 가게를 운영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어, 소비자들의 입맛은 변합니다. 시간이 이십오 년이면 짧은 시간이 아니죠. 근데 그 시간 동안 소비자들의 입맛이 변합니다. 저희 가게도 뭐 레시피는 뭐 한 십 회 이상 뭐 이제 뭐 변화를 줬고, 그 다음에 뭐 재료도 많이 업그레이드 시키고, 이제 조리 방법 이런 거 진짜 많이 계속, 어, 소비자 입맛 쫓아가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오리가 그냥 떠 있는 게 아니라 밑에서 발버둥 치고 있죠. 근데 만약에 저희 손님 중에 고등학교 때 오셨던 손님이 가게 오셔서, 아, 한 십몇 년 만에 왔는데 예전이랑 맛이 진짜 똑같이 맛있네요, 이 얘기 들으려고 지금 엄청 노력하고 있는 거죠. 근데 소비자들은 잘, 전문가가 아니라 잘 모르죠. 입맛은 바뀝니다. 뭐 대부분 경험할 수 있는데 예전이랑 막 좋아하는 음식도 바뀌고, 뭐 단 거에 대한 이제 선호도도 많이 바뀌죠. 어릴 때는 단 게 엄청 맛있고 아이들은 단 거 싫어하시죠. 그리고 전체적인 평균적으로 이거 입맛이 많이 바뀝니다. 솔직히 까는 게 예전에는 조미료에 대한 그 민감도가 높지 않았어요. 이십 년 전에, 이십오 년 전에는. 지금은 조미료에 대한 사람들의 민감도가 엄청 높아졌죠. 그만큼 이제 맛에 이제 상향 평준화가 돼가고 있는데, 어쨌든 소비자들은 저희가 엄청 노력해서 그거를 지금, 음, 이 대중적인 입맛을 쫓기 위해 계속 변화를 주고 업그레이드 시키고 재료도 좋은 걸로 바꿔가고 그러면서 이제 그거를 노력을 하고 있는데, 십몇 년 만에 오셔서 아, 예전이랑 똑같다고 말씀하시죠.
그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뭐 백 년 전통 해갖고 백 년 전 맛, 맛 그대로 하고 있으면 지금 가면 사람 오랜만에 먹으면 딱 그러죠. 예전만큼 맛이 없다고. 그게 현실입니다. 그 추억의 맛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이 맛을 계속 어, 변화를 줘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야 살아남을 수가 있고 업그레이드 시키고. 근데 이, 이 입맛이 사장님이 이거를 계속 변화를 줘야지만 이거를 계속 앞으로 이제 유지를 하면서 가게를 운영하실 수가 있는데, 사장님의 입맛이 소수다. 그러면 힘들다는 얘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이 대중적인 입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장사를 하는 게 제일 좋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좀 내가 아, 난 이 세상에서 이게 제일 맛있어 하고 이제 음식을 내놨는데 사람들이 그거를 맛없다고 하면은 아, 장사하시면 힘들, 힘듭니다. 뭐 딱 어떻게 뭐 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하기 좀 그렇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아, 어, 형이랑 상의를 하면서 내린 결론은 아, 소비자의 입장에서 이거를 생각을 시작하는 버릇이 좀 있어야 된다. 아, 엄청 어려운 거죠. 저는 제 입장이 제일 잘 알고 있고 소비자 입장은 뭐 그냥 추측만 하지만, 제가 이제 다른 데 가서 이제 뭔가를 사 먹어 보면서 느꼈던 그런 감정들을 바탕으로 많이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면 제가 어디 가서 뭐 먹는데 만 원을 쓰면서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냐, 아니면 아, 만 원을 쓰면서 제가 부담을 느끼면 아, 소비자들도 만 원 정도의 돈을 쓰면서 부담을 느낄 수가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아, 이 물가라고 재료비며 인건비며 해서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어, 지출 중에 가장 큰 부-, 부분을 차지하는 이 재료비, 인건비 이게 엄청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어, 이거를 이제 아, 지출이 많이 늘어나니까 이, 이 수익률을 이제 맞추기 위해서는 뭘 늘려야 될까요? 소비자를 늘려야 되는, 소비자나 매출을 늘리, 아, 다시 얘기해 볼게요. 아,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아, 매출의 가장, 매출에서, 아, 이, 아, 이 소비자의 입장에서 이 생각을 시작한다는 개념이 뭐냐면은, 아, 이 자영업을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아, 예, 수익 창출입니다. 돈, 돈 벌라고 하는 거죠. 다른 거 없습니다. 여기 뭐 여기서 뭐 뿌듯함을 느끼고 이런 거는 나중 문제예요. 돈이 안 벌리면 그런 거 일절 없습니다. 그냥 전쟁터예요. <laughs> 예, 살벌하죠. 예. 근데 이 수익 창출, 수익 창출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원리로 이어지냐면 매출이 발생을 해야 됩니다. 수익이 어디서 나오냐면은 매출에서 이제 지출을 빼고 나면 이제 남는 게 수익이죠. 근데 이 자영업에서 가장 크게 그냥 디테일한 거 말고 큼직큼직하게 지출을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매출에서 재료비를 빼고, 그 다음에 인건비 빼고, 그 다음에 월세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공과금 같은 거 있을 거고, 그러고 나면 이제 수익이 남는 거죠. 근데 여기서 수익이, 그러니까 수익이 목적이고 그, 그 근본은 매출에서 지출을 제외하는 겁니다. 근데 매출은 어떻게 발생하냐? 물건에다가 손님, 손님이 내는 그 가격이죠. 손님이, 손님과 우리 물건이, 손님이 와서 우리 물건을 팔았을 때 매출이 발생하죠. 여기에서 나오는 돈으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이 모든 여정의 시작이. 손님을 이제 끌기 위해서 이제 뭐 홍보라든지 뭐 이런 게 뭐 그 전에 있겠죠. 근데 일단은 그 모든 것의 목적을, 목적이자 시작은 손님의 지갑을 여는 겁니다. 손님의 지갑을 열어서 그 돈으로 인해서 매출이 발생이 되고, 그 매출, 매출에서 저희가 이제 지출, 비용을 다 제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수익이 남는 거죠. 그 수익이 이제 장사의 목적이고, 그러니까 시작은 손님입니다. 손님, 손님의 지갑. 그러니까 손님을 어떻게 설득해서 손님이 쓰게끔 만드냐. 뭐 간단하게 손님의, 손님의 욕구라든지 필요를 해결해 주면 손님이 그거를 비용을 지불을 하고 그거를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음식 장사의 경우에는 음식을, 그러니까 손님의 기본적인 욕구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다. 그거를 해결해 드리면은 맛있게 음식을 드시고 기분 좋게 돈을 내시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아, 이 장사가 이제 하다 보면 지출을, 어, 어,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지출이나 이런 거를 알고 손님은 그걸 모르죠. 손님은 그냥 음식만 보고 맛있나 맛없나 거기 중요하신 거고, 그리고 이제 가격적인 것도 이제 뭐 고려하시겠죠. 그러니까 손님이랑 주인의 입장 차이가 엄청납니다. 주인은 이제 지출이라는 어마어마무시한 여러, 여러 파트에 이제 지출을 제하고 나서 거기서 이제 수익이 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요즘처럼 이제 어, 재료비가 이제 갑자기 이제 여름에 이제 엄청 더워가지고 야채값이 미친 듯이 올랐었죠. 그렇게 되면 이제 지출이 이제 예상 지출보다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장님들은 어, 가격을 올려야 내가 원하는 수익률을 맞추실 수가 있으시죠. 그러니까 뭐 간단합니다. 만약에 재료비가 많이 나간다 그러면은 매출이 좀 더 올라와야지 제가 원하는, 제가 만약에 월, 얼마를 수익을 냈으면 좋겠다는 목표치에 도달하려면 매출이 늘어야 되겠죠. 매출이 늘려면은 손님 아니면 가격이죠. 근데 손님, 손님의 수가 갑자기 늘 수가 있을까요? 사장님들은 생각하죠. 가격을 좀 더 올려서 팔아야 되나? 근데 이거는 사장님들만의 생각입니다. 사-, 손님들은 그, 그런 거에 관심 없습니다. 오로지 자기가 내는 가격과 음식만 비교할 뿐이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태까지 장사를 하면서 어, 손님의 입장에 생각을 하려고 했다는 예시를 들면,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올라서 저희가 이제 이거를 가격을 올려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근데 대충 계산했을 때 그냥 기본적인, 그냥 기본적으로 늘어난 재료값이랑 뭐 그런 것들이 음식 하나에 들어가는 게 만약에 육백 원이 늘어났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세금까지 치면은 한 육백 원, 칠백 원 정도 되겠죠. 그러면 저희는 사장 입장에서는 천 원을 올려야 됩니다. 맞죠? 그래야지 뭐 삼백 원이 조금 더 남든 해도 그거를 커버치고, 또 이제 뭐 계속 이제 변동상에 이제 대비도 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구천 원, 냉면 구천 원 있으면 만 원이 돼야 되죠. 근데 저희는 이제 거기서 아, 소비자들의 입장을 한 번 더 생각하죠. 그 흔히 말하는 경기 침체라고 하죠. 소비자들의 이제 지갑이 가볍고 좀 먹고 살기 힘든 상황에 그거를 천 원 올렸을 때 소비자들이 부담을 느낄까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 지금 그러면은 천 원 올리는 거는 소비자한테 많이 부담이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저희는 거기서 이제 오백 원이라는 그 절충점을 많이 생각을 하죠. 그래서 오백 원씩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천 원씩 올려야 저희도 이제 이 늘어나는 이, 이 모든 거에 이제 대, 방어를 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경우가 생기죠. 만약에 이게 수익이 창출이 안 나면은 자영업자분들은 거의 그냥 회사 생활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왜냐하면 하루에 이거를 여기다 갈아넣는 시간이 열두 시간은 기본이기 때문에 그냥 쉬엄쉬엄 해갖고 되겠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결과가 안 좋죠. 열두 시간 정도는 갈아. 아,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있네요. 일단 어느 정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얘기를 할 건데 제가 아직까지는 경험이 없어서 너무 두서없이 얘기하다 보니까 잘 요-, 요약을 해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를 좀 이렇게 간결하게 깔끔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뭐, 어, 이 모든 거의 시작은 어떻게 보면 일맥상통하죠. 소비자죠. 소비자를 만족시켜야 되고, 어, 그 소비자가 다시 오게끔 만드는 게 재방문율이라고 하는데, 재방문율을 높이는 방법은 만족도를 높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생각의 기준이 이 소비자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나 없나로 가시면 굉장히 심플해집니다.
그러니까 무슨 설비 시설이나 뭐 이런 거 뭐 장비가 들어와야 되는데 그냥 뭐 일하는 사람들이 편해지기 위해서 이런 것도 필요하죠. 근데 뭐 일단 기준에 이거를 했을 때 소비자 입장에서 만족도가 높일 수 있는 그런 그런 포인트가 될 수 있다 그러면은 과감하게 투자하시는 건 나쁘지 않죠. 어, 계속 새로운 손님을 유입시키면서 그렇게 가게를 끌고 가는 건 너무 힘듭니다. 그 비용이 계속 발생되는 거죠. 홍보비랑 홍보비 같은 게. 근데 새로 오시는 분들이 이제 만족도를 높여갖고 새로 오시는 분들의 만족도를 높여서 그분들이 다시 오게끔 하면 그분들은 한번 이제 어, 괜찮은 식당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이제 단골이 되셔서 고정 고객이 되시죠. 그래야지 그런 분들이 많이 쌓여야 이제 고정 매출이 쌓여갖고 저희가 이제 가게를 운영하는데 평균적으로 나오는 이제 그 매출이 뜹니다. 그, 그거를 만드는데 얼마나 공을 들여야 할지는 뭐 해보시면 압니다. 뭐 쉽지 않, 않지만 어쨌든 뭐 노력하시면 하실 수 있고, 아, 또 쓰잘데기 없는 얘기인가요? 어쨌든 뭐 그 소비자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모든 생각을 그런 식으로 바꾼다는 하루의 끝에 되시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합니다, 사장님들.